아무도 얘기해주지 않는 보톡스 필러 리프팅 부작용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맨날 연예인 영상 하는 게 아니고요. 저희 영상이 이천 개인데요. 연예인 영상은 한 열 개예요.
열 개도 안 되죠.
다섯 개예요. 맞아요. 다섯 개예요. 저는 시술 받았는데 부작용 받아본 적 없어요, 원장님. 부작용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교통사고예요. 예측할 수 없고 확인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일어나는 사고일 수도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시술로는 필러를 말을 안 할 수가 없겠죠? 필러 부작용을 제가 한번 쑥 읊어줄게요. 멍, 붓기, 홍반
통증, 감염, 알레르기 반응, 비대칭, 결절, 괴사.
이런 것들이 있어요. 멍, 작은 혈관이든 큰 혈관이든 찔러서 바늘이 들어가서 터져서 그래요. 지혈만 좀 잘해주셔도 사실 멍이 크, 커지지 않아요. 비타민 K 성분의 그 연고를 저희가 드리면 그 멍도 조금 빨리 빠질 수 있게끔 해드릴 수 있어요. 특히 필러가 저희가 이제 구멍을 뚫어가지고 cannula라는 걸 사용을 해요. 바늘을 사용할 때도 가끔 있어요. 위험한 혈관이 없는 부위에는 바늘을 사용하고요. cannula는 그냥 둥근 관이기 때문에 혈관을 손상시키지 못하고 혈관을 찔러가지고 혈관 속에 필러를 넣는 일을 할 수가 없어요. 괴사, 시력 저하, 실명 이런 것들은 일 퍼센트로 줄일 수 있는 시술 방법은 있어요. 천천히 하기. 두 번째는 두꺼운 cannula 쓰기. 세 번째는 해부학적 혈관 구조를 잘 알고 시술을 하기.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러한 큰 부작용들은 많은 확률로 줄일 수가 있어요. 다음, 과교정이랑 부족한 교정.